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주간자동차 카이슈 해드리는 비디오 찍날씨 비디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따끈따끈한 소식. 오늘은 어, 쉐보레 EUV 전기차 오늘 또 이야기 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스페셜 또 에디션 이제 레드라인이라고 나왔어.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뭐 볼트 EV 뭐 차는 뭐 괜찮게 나왔어. 가성비 좋고, 예, 저도 뭐 리뷰에서 뭐 늘상 이만한 차 없고 잘 나왔지만 이제 여러가지 이제 뭐 리콜이라든가 인도 받아야 되는데 출고 지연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판매량이 이제 어, 지금 시원하지 않죠. 예, 부품 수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어, 때문에 지금 판매가 쉽지 않아. 뭐 전 어, 자동차 회사 다 어렵죠 지금. 예, 근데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지금 이제 쉐보레가 어, 이 한국 시장에서는 이제 또 차를 또 팔기 싫은가 봐. <laughs> 여러분들 어, 전기차 팔기 싫은가 봐. 예. 좀 뭐 느낌상 그래. 가격을 또 소폭 상승시켰어. 뭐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자기네들 얘기로는 뭐 연식 변경이다 뭐 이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또 이 현대 기아에서 이미 어, 그런 식으로 또 지금 차값을 올려놓으니까 쉐보레도 어, 거기 따라갈 수밖에 없는 또 환경에 이제 놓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쉐보레도 보고 배운 거지. 어, 올려라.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연식 변경 모델이라고 해서 지금 삼백만 원을, 예, 물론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고 또 레드라인이 원래 이제, 어, 쉐보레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 차량 트림에서 좀 비싸게 이제 또 판매되는 그런 차량이긴 하지만, 예, 미국 시장에서는 또 이제 가격을 또, 어, 낮췄던 그런 차량인데 일 년씩이나 이제 늦게 들어오면서 또 이제 차량 가격을 또 소폭 상승시키니까 이제 우리 한국 소비자 입장에서 이게 지금 차를 또 팔라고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어, 기분상, 어, 느껴지는 거는, 예, 뭐 차량 자체를 놓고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이게 차량 가격이 아무래도, 어, 오르다 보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기분 문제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 치킨도 말이야 삼만 원 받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지금 당당 치킨으로 전부 다, 어, 당당하게 가서 지금 먹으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뭐 치킨값하고 뭐 비교하기엔 좀 그렇지만 좀 그렇잖아. 어, 치킨값도 오르는 거, 어, 가지고도 지금, 어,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데 이 차량 가격 가지고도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또 오른다 내린다 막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일 년씩이나 또 이제 기다렸던 소비자 입장에서는, 예, 물론 멋있게, 어, 또 변신한 그런 것도 있어. 원래 쉐보레는 여러분들 레드라인이라든가 예, 블랙의 그런 에디션들이, 어, 외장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선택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 치더라도 아, 아, 어떤 분들은 삼백만 원 오른 거 뭐 현대 기아차보다는 뭐 덜 올린 거 아니냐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성비 전기차로 이제, 어, 최초 도입해가지고 그래도, 어, 한국 시장에서 전기차, 어, 좀 파란을 좀 일으켜주길 바랬는데 이 한국 시장에서는 이 쉐보레가 또 이렇게 가격 정책이나 이런 거에서 또 이렇게 좀 한국 소비자들한테 조금 아쉬움을 이렇게 전달하는 부분들이 또 이제 생기다 보니까, 어, 이 한국 시장에서는 그냥 내연기관 자동차나 이제 팔아먹겠다는, 어, 뭐 그런 강력한 또 의지가 아닌가, 쉐보레가. 어, 그런 게 좀 아쉬워. 자꾸 뭐, 어, 자기네들은 이제 국산차로 보지 말라고 이제 얘기하니까, 어, 어, 자기는 이제 수입차로 이제 좀 대우를 해달라 뭐 이제 이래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사람들은 뭐 그래 이런 얘기하면은 안 사면 되지 않냐. 근데 안 살라 그러면 뭐 현대기아차가 그렇다고 뭐 싸게 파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좀 쉐보레라든가 르노 자동차나 뭐 제가 늘상 뭐 말씀드리고 있긴 하지, 선택지를 좀 다양하게 하면서 가격대도 좀 이렇게, 어, 잘, 어, 짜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않는다는 게 좀, 음, 아쉬워, 어, 여러분들. 어, 지금 또 현대 기아차, 어, 보조금 때문에 미국에서 팔아먹냐 안 팔아먹냐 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갑자기 뒤통수 쳐맞는 바람에. 어, <laughs> 그러니까 또 한국 시장에, 어, 거꾸로 요 정도 올려도 판매될 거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어, 물론 이제 환율 같은 것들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 원자재 값도 워낙 또 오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도 또 뭐 어쩔 수 없다는 건 알고 있지만, 아, 소비자가 그래도, 아, 시기 적절할 때 또 이제 올리고 그래야 되는데 변한 건 없고 그냥 디자인만 살짝 변해가지고 가격을 삼백만 원씩 올린다? 그건 조금 뭔가 <laughs> 어, 앞뒤가 좀, 어, 맞지 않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행 성능이라든가 주행 가는 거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획기적으로 좀 더 달라진 게 뭐 없는데, 어, 가격이 이제 올라갔으니까, 어, 아무리 블랙, 저 레드, 어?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해서 레드라인이라고는 하지만, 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는 거야. 예, 그냥 트래버스만 팔아먹겠다는 강력한 의지. 에스유브이 시장 내연기관에서, 어, 트래버스와 타호, 어, 어차피 틈새 시장에서는, 어, 대안이 없다. 어, 한국 시장에서는. 예, 그러니까 트래버스하고, 어, 타호만, 어, 팔아먹자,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으나, 예, 오히려 그게 더 알짜배길 수도 있죠, 쉐보레 입장에서는. 예, 그래, 한국 소비 시장에서 전기차마저도 이제 선택의 폭이 점점 좁아지면 어떡하나. <laughs> 우리 소비자는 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어, 저쪽, 어, 현대 기아차를 또, 어, 독점 기업 거를 또 살 수밖에 없는 이런 또 구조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전기차 시장에서도 선택지가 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이제 경쟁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예, 근데 물량 빼기도 힘드니, 예, 거기다 또 가격까지 올리고 있으니까 이게 과연 미국에서 생산해서 역수입해서 팔라 그러는 거 아닌가 또 이제 이런 생각도 들어, 여러분들. 어떤 차종이 또, 어, 새로운 게 또 뭐가 쉐보레 나와 있나 보니까 이제 레드라인이 이제 다 봐가지고 가격대나 이제 이런 것들 대충 뭐 얼마에 나올까 이렇게 살펴보니까 가격이 살짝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어, 여러분들하고 이런 이야기들 좀 나누면서 신차 소식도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그래도 뭐 또 볼트 이유브이 레드라인만이 또, 예, 개성적이고 또 독창적인 멋이 있는 거니까 그래도 뭐 현대 기아차가 싫다. <laughs> 뭐 나는, 어, 그러신 분들, 어, 나는 그런, 어, 그런 분들이라면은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하죠, 여러분들. 뭐 괜찮은, 어, 가성비 있는 스타일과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어, 매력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고, 또 요번에 또 레드라인이니까, 예, 아주 더욱 깔끔해진, 어, 디자인으로 아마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예, 구매를, 어, 염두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비교해서 구매해 보셔라, 뭐 그런 얘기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오늘 또 전기차, 어, 리뷰, 어, 주간 자동차 카이슈로 또 이렇게 리뷰 남겨봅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